그것 때문에 나 상관이가 듣고 있어. 키퍼가 살짝 성우가 여유가 없어. 듣고 있어. 그냥 오늘 B팀은 다. 공격리바 바뀌고,
상근이 건네.
상금이 놓고 갔나봐. 아, 아닌데?
어디 가는데요?
씻으러 갔구나, 상금이.
네? 아니요, 얘 회사 가야 돼요. 회사에서 전화 왔어요, 회사. 네.
실패.
아침에 갔다 왔어요. 걔 또 간대요, 쟤.
12리바. 이현수 2점 성공.
주장 나왔어.
너무 난 간장. 플레이.
오. 이은철 2점 실패. 권영은
상근아! 힘세서 전화 왔어. 네 밑에 직원인가 봐.
석점 2점 실패.
전화 왔었어.
홍진영 2점
아, 가냐? 걔네 뭐 오전이면 끝나? 그래서 그래? 근데 왜? 어?
챙겨줘야 돼.
밥을 챙겨줘야 돼? 야, 걔네 밥을 네가 왜 챙겨줘?
식당을 안 하니까.
아, 지네들이 사 먹으라 그래. 시켜 먹으라 그래. 아니, 너희 그 직원 있잖아, 사원.
어?
그 사원이 해야지, 사원이.
아, 담당자가 가야지. 그 사람도 잘 주지도 않고 하는 거.
어, 그래? 니 그 법인카드 주지?
고생했어, 상근아. 죄송해요, 먼저 들어볼게요. 아,
어, 야, 죄송하대. 아, 진짜.
넣었어, 지금?
아니야, 머리 하고 영훈이 야, 봤어? 저기 깨끗한 애야.
그러게요. 아, 저 지금 처음 봤어요, 저런 애.
<laughs>
저런지 몰랐네. 죄송한데 먼저 갈게요. 야, 씨야.
야, 이게 사람에 따라서 인성이 바뀌는 거야.
그러니까요.
나랑 있으니까 얼마나 인성이 좋아져, 사람이. 아,
형이에요? 태관이 형이에요?
둘 다야.
<laughs>
태관이랑 나랑 둘 다.
되게 정으로 감싸는군요.
야, 우리 얼마나 인성이 좋으면 상근이가 좋대, 너네, 대박난이가.
아, 저도, 아,
<laughs> 상근이 대박하고, 동강 수근이가. 야, 2점 성공. 21대 17이요. 많이 따라왔어.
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네요.
나 그런 거야?
아니에요.
아니야?
혼잣말 한 거예요.
네가 한 거야?
혼잣말 했어요.
아, 맞아.
혼잣말 했어요.
아, 네가 있어야지 이기는데. 아, 역시 명품 인성이야.
혼잣말 했어요. 아니에요. 아이, 너.
<laughs> 이러면 우리 전술.
그쵸. 그러니까 제가 형네랑 하려고 지금 체력 안배하고 있는 거예요.
아,
예.
고마워. 어, 잘해?
저를 자꾸 노리죠. 예? 잘해? Trash talking이요? <laughs> Trash talking이에요?
어. 아이고.
저 동민이한테도 trash talking 털리는데요.
아, 그래?
<laughs>
정말 봐, 진짜.
동민이 저랑 할 때만 막 진짜 커딘 돌아가고 장난 아니에요, 막.
야, 너 얼마나 편안해 하는지 알아?
편하대요? <laughs>
아니, 뭐, 얘기는 안 하는데, 그런 것 같아.
와, 나이스!
아니야.
아이고, 아이고.